호구들의 비밀과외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인테리어입니다. 아, 인테리어.
아, 어.
예.
어, 어머. 어, 이거 소름 끼쳐.
여기에 정말 아무것도 안 돼 있었어요. 그 외관을 보시다시피 되게 흉물스럽고.
다 부실공사네.
아니 근데 저 중단, 중단된 거예요, 지금 하다가.
이거 아예 인테리어가 안 돼 있네.
어머, 어머, 어머.
나쁜 업체들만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이 선별하고 이렇게 가늠할 수 있는 눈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사실 보통 소비자들이 어떻게 업체를 선정하는지 좀 궁금해요, 우리 인사님.
가격이라든지 디자인보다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이제 업체가 존재하는지 여부를 먼저 체크를 하시죠.
에? 존재 여부요?
인테리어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네.
예.
네.
어, 사무실이 있을 것 같고 어, 업체가 있을 것 같은데 직접 가보시면 사업자를 자기 집으로 해놓는다든지 아시는 분
어머.
아.
공장으로 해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셔서 실제로 가보면 사무실이 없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아. 없어요? 없어요. 와, 대박이다. 이거 상상도 못했다.
아, 그 실존하지 않은 그냥 그 이름만 걸어놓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즘에는 중개 플랫폼 쪽에서도 의뢰들을 많이 하시는데 비일비재하게 지금 사기나 지금 안 좋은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중개 플랫폼 자체가 검증을 안 한 상태에서 가입 절차만 받고서
예.
네.
무작위로 홍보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이고, 예,
아, 진짜.
어, 어, 뭐야.
그리고 사기꾼들이 제일 숨기 좋은 사례들이 지금 다 현재 플랫폼에 다 있습니다.
네. 거기 있는 거예요. 오, 그래요. 뭐 다 된 거야, 이게?
플랫폼을 너무 잘 해놨거든요. 중개업소를 해서 불량 업체나 그다음에 공사 중간중간에 와서 확인도 해주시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런 중간 플랫폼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안정감을 느끼잖아요.
그죠.
이 업체도 그래서 그렇게 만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이거는 누수, 방수 작업이 제대로 안 돼 있어요.
누수요?
어, 왜 여기서 물이
부실공사.
아, 뭐야.
새는지 진짜 궁금하네요.
복도까지?
왜 물이 다 흘러내린 거예요?
복도까지 물이 샌다고?
에이, 그렇지.
아니, 말이 돼?
전체가 다 도배지 위에다가 그냥 그 수성 페인트 칠하실 거예요. 보수공사 비용까지 해서 한 오, 육천 정도 손해가 난 게.
아,
저 공간 뜨는 거 봐요.
수직도 하나도 안 맞아. 와, 어떡해? 그러니까 중개 플랫폼에서 저걸 다 감독해준다고 해놓고 저렇게 해놓은 거죠.
어.
견적서랑 계속 상관이 없이 자기 맘대로 시공을 하니까 제가 이제 컴플레인을 걸잖아요.
어, 저것도 문제인데?
그러면 그게 공사 방해라고 생각을 하셔서 어, 일단 공사를 중단하시겠다 이렇게 통보를 저한테 주신 거죠.
어?
그 업체에서.
아, 저게 말이 돼?
컴플레인도 못해?
아니, 내가 의뢰를 했는데.
이제 보통 업체에서는 비전문가가 얘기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어, 공사에 딴지를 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아, 그럼 우리 공사 안 합니다. 이게 되니까.
예.
결국은 이렇게 방치를 시키고 간 거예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맨 하단에 적혀 있어요. 중개업소일 뿐이지 어, 업체와 소비자 간의 분쟁이나 뭐 그런 건 책임지지 않습니다라고 써 있고요.
저런 글씨를 항상 작게 써 있더라.
맞아, 보이지도 않아.
깨알 만한.
전 잘 안 보여.
근데 왜 계약을 할 때는 이런 게 안 보이는지
음.
음.
정말 중개만 하시는 거예요. 책임은 안 지시고.
책임을 안 지고.
저한테는 분명히 그 업체를 블랙리스트를 올려서 퇴출을 시키겠다 약속을 했거든요.
어.
근데 아직도 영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헉, 아직도 있어. 어머.
아.
저만 금전적,
영업
야.
정신적 피해를 다 보고.
본, 보상 같은 것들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보상 안 해줘요?
와.
야.
예, 이제 문제가 터지고 나면 얘기들이 바뀌다 보니까.
어.
음. 아, 근데 이게 진짜 사실 중개 플랫폼에 정직하고 정말 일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언급.
많죠.
근데 저런 집들이 한두 집 때문에 피해를 당하니까 우리도 의심을 하는 거야.
그렇죠.
맞아.
잘하고 있는 집도 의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꼼꼼하게 따져봐야 된다.
네.
인테리어 업체 중에 좋은 업체를 선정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일단은 많은 업체들을 만나보시고 많은 상담을 받아보시고 많은 견적서를 비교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네.
아, 여러 군데.
이렇게밖에 확인이 안 이렇게 상담을 할 때 피해야 될 행동들을 팁을
이거 좀 아는 척 해야 되는 거예요? 좀 이렇게
그래, 그래.
오.
요게 중요한 거예요.
평당 얼마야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좀 물어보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요게 평당 단가를 여기는 얼마 하나요?
일단은 <laughs>
뭐 어떻습니까?
최고의 호구에 대한, 최고의 호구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괜찮습니까?
아, 호구 인증 질문인가요?
아, 이게요?
아니 근데 이거 다 하는데 다 물어보는데 보통?
공사라는 거는 좀 면적이고 어떤 컨셉으로 꾸미실 공간들이고 그게 나와야 되는데 무턱대고 그냥 평당 이거 얼마나 맡길까요?
아하.
그게 제일 위험한 발언이에요.
아.
이런 얕은 지식으로 많은 걸 요구하시면 또 업자 입장에서 아, 이거 호구 씌워야겠다
음.
예, 예.
나쁘게 마음먹으시는 분도 계시고,
아.
어허.
아, 아는 척하면 안 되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분위기, 어떤 원하시는 사진들만 가지고
예. 어, 제가 그래요.
아.
예.
예.
저는 음, 마루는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고요.
어.
그다음에 거실 분위기는 이렇게 갈게요.
요런 거는 괜찮잖아요.
네.
이제 예쁜 사진만 가지고 와서
네.
아하.
아, 이 분위기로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저희 업자 입장에서는 업자 주관대로 현장을 끌고 나가게 됩니다.
안 돼요?
근데 지금 얘기하신 건 우리가 다 하는 방법인데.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상담을 하셔서
큰일 났네.
예.
네.
이렇게 어떤 자재 스펙이라든지
음.
어.
디자인을 정확하게 찍고
아, 세세하게.
음.
그렇게 가시는 게 좋고, 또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소통 잘하는 업체를 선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소통, 소통.
소통이 잘 되는.
예, 인테리어 하시는데 뭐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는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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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그리고 어, 나는 이 마감재가 마음에 안 들고 바꾸고 싶은데 어, 자기 주관대로 이끌어 나간다든지, 예, 그런 것들이 중요하기
음, 음. 예, 예, 예.
맞아.
때문에 되게 소통을 잘하는 업체를 선정하셔야 됩니다.
어. 어. 꼼꼼하게 이제 업체를 선정했으면요. 이제 계약서 쓰고 세부 견적서 받아서 착착 진행하면 되는데.
어머, 맞아, 맞아. 넘어와. 예.
세부 견적서 부분란을 꼼꼼하게 좀 잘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좀.
나도 잘 모르겠던데. 예. 어떻게 볼까요?
일반인들이 모르시는 단위를 많이 이렇게 풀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맞아. 뭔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제곱미터?
음, 맞아.
제곱미터 나오는 거야?
제곱미터는 아시죠?
알죠, 알죠, 알죠.
제곱미터 알죠?
해배는 처음 들어보시죠.
뭐요?
해배.
해배? 해배요? 해배?
해배.
해배.
해배는 처음 듣는데요.
제곱미터를 일본식 현장 용어로 말하는 게 해배입니다.
아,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똑같은 말이네요?
현장 용어네요, 그러니까.
예, 제, 예, 그렇죠. 해배랑 제곱미터랑 똑같습니다.
예, 해배.
제곱미터.
제곱미터가 해배라.
치수상 나오는 어, 평수라든지 면적을
예.
네.
해배로 환산을 해서 일반인들이 봤을 때
아하.
어.
헷갈리고 잘 모르게끔
헷갈리네.
그러면 그거 말고 조금 더 다른 용어들이 있습니까? 좀 조심해야 될 단어.
세부 견적서 상에서도 식견적서가 제일 위험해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펜션 공사인데, 예.
오, 식이네. 식이 일 점 영이라. 식이 <laughs> 뭔 말이야 이게.
이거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이게 뭐야?
집계표는 식 표기법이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건 이런 거네.
그렇죠. 한 분야, 한,
어.
아하, 분야, 분야.
한 부분. 네.
아. 요걸 식이라고 하는
오케이.
네, 네.
거고.
예.
그리고 그 다음 장을 넘겨보시게 되면은 상세 이제 견적 내용이
어, 우리가 좋아하는 제곱미터
아,
되거든요.
나왔다.
예.
견적서. 예.
예, 제곱미터.
여기에 이제 모든 제곱미터나 그 다음에 인건비 산출 비율
제곱미터.
음.
그런 것들이 이제 표기되는 게 이제 정상적인 견적서가 되는 거죠.
아, 그럼 첫 번째 거는 정상적인 견적서네요.
정상적인 거네요,
이건.
네, 네.
이건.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이제 견적서를 보시게 되면은 딱 보셔도
이게 다르네.
인식식 대 이건 뭐야?
네네네.
식, 식, 식인.
식이 전부 다 써 있고.
식인, 식인. 이게 뭐예요, 뭐야?
그러니까 세부 견적서로 넘어가도 정확히 미, 제, 제곱미터 이런 식으로.
한 부분을 공사를 하기 위해서 업자가 아, 이 정도면 한 백오십만 원 들어가겠구나. 어, 이렇게.
아.
야,
이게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거네요. 여기 자재가 얼마 들어가는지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네요.
예.
확실히 이런 건 알았습니다. 이제 식이 들어가면 안 된다.
네.
정확한 단위가 있어야 좋다.
그럼 이제 꼼꼼하게 이제 견적서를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럼 이제 계약서를 쓰면 되잖아요.
음.
근데 이제 사실 계약서는 표준 계약서가 있으니까 그대로 그냥 이제 작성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그쵸.
음.
호구주의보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실제로 표준 계약서가 있기는 한데 그대로 이제 계약서를 만드는 업체는 별로 없고요.
예.
이제 자기한테 좀 유리한 대로 좀
아, 아, 아.
다시 만드는 거야?
바꿔요?
많이, 예, 위약금을 좀 말도 안 되게 굉장히 많이 책정을 해놓는다던가 뭐 이런 사례들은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보통 표준계약서에는 그냥 뭐 공사비를 제때 지급하지 않으면 지연이자 정도만 이제 청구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네, 그리고 공사를 못할 때는 뭐 계약금 정도 이제 손해배상액으로 책정을 해두는데 여기는 지금 세 배나 되어 있잖아요.
지연이자. 예.
세 배는
미지급액의 세 배면은 팔천을 안 붙였다.
네, 네, 네.
그러면 그거의 세 배를.
그렇죠. 예.
이억 사천을 보내야 돼.
이 법적 효력이 있어요?
법적 효력은 있어요.
어,
아, 무섭다.
그래서 그런 사례들이 좀 발생할 가능성이
그, 그, 저, 저 어떻게 지워버려요?
적당한 이제 손해배상금을 협의하셔가지고
예.
그렇죠.
예, 하셔야 되는 거죠.
어.
한 가지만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쟁이 생기는 가장 많은 요인이 돈을 언제 지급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예, 계약서에서는 돈을 언제 지급하는지 중도금을 지급하는 날짜가 작-, 기입이 돼 있거든요. 실제 공사는 어, 정해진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정해진 날짜에 돈만 달라고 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습니다.
더 미뤄졌어.
음.
음.
그러니까 어, 중도금하고 잔금을 지급하는 거는 날짜에다가 플러스로 해서 어느 정도까지 공사가 완료돼야 된다.
됐다 정말.
그러니까 이거를 기성이라고 보통 이제 전문 용어로 하는데
네. 네.
음.
몇 퍼센트까지는 완료가 되어야지만이 지급을 하겠다.
어.
이 부분을 꼭 입력을 해주시고
아.
아.
계약 해지 사유를 꼭 정확하게 작성을 해야 됩니다. 어떤 어떤 사유에 의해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서면에 의한 통보로 계약 해지를 할 수
아, 계약.
음흠.
있다라는 걸 입력을 해야지만이 계약이 종료가 안 되었을 때 생길 수 있는 분쟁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 아, 해지 조건을 넣어야 되는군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계약이 해지되기 전까지는 이 인테리어 했던 결과물에 대해서는 인테리어 업체가 소유권을 갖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네네네.
그러니까 공사는 안 끝났고 나는 들어가서 장사를 해야 되는데 다른 인테리어 업체를 불러서 공사를 했더니
음.
음.
어, 내 거 소유물을 건드렸네요 해서 법적으로 소송을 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을 꼭 한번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어떤 일들이 주로 벌어집니까?
그러니까 자재를 이렇게 바꿔치기 하는 견적서상에는 이 자재로 견적을 하고
네.
아하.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실제 공사할 때는 예, 그거보다 등급이 낮은 유리도 이제 일반 유리가 있고 뭐 복층 유리가 있고 또 이제 로이 유리가 있고 그래.
가격이 싼 자재로. 음. 로이유리.
예.
로이유리.
이제 로이 유리는 이제 그 유리 표면에 이제 금속 성분을 발라가지고 이제 열을 좀 이게 차단해가지고 못 도망가게.
네. 아, 비, 열 차단하는 건가 봐요.
그렇죠, 그렇죠.
모르겠다. 이거
그죠?
근데
뭔 말인지 모르겠다.
아.
네.
예를 들어서 로이 유리로 시공했습니다. 그럼 어,
아.
예.
모르시잖아요.
그럼 모르죠.
확인할 방법이 없죠.
네, 몰라요.
어떻게 그러면?
근데 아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로이 로이 유리를 이제 시공을 하면은 그 마, 로이 마크가 찍히게 돼 있어요.
어떻게 깨보면 알아요? 뭐 어떻게 하지? 예.
예, 예.
로이 유리는 하단에 보시면은 이 마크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아.
영어 또는 한글로 되어 있는데 A는 일반 유리 그리고 B는 로이 유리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불을 켰을 때 불빛이 비치는 유리의 색깔이 틀린 게 보이시죠?
그럼 벽지는 바꿔치기를 했을 때 뭐 저희가
포장, 패키지 뜯기 전에 보면은 이제 표시가 돼 있죠.
네. 아.
패키지 뜯기 전에 사진 찍어서 보내달라.
아!
아.
예.
아.
그래.
예,
야.
그런 것만 하나 툭 던져도.
예. 예.
네.
그렇죠.
눈에 보이는 건 사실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근데 단열, 방수처럼 이제 눈에 안 보이거든요.
그렇지. 뭐 이런.
이건 벽지 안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바닥에 들어가고 그러니까.
아예 안 보인단 말이에요.
예.
그 마감 뒷부분에 숨겨진, 이면에 숨겨진 그런 부분들은 사실 확인할 길이 없거든요.
음, 네.
일반 소비자분들께서는.
음.
뜯어내지 않는 이상, 그죠?
예. 그래서
영원히 확인 못 하는 거잖아요.
아니, 확인을 그러니까 직접은 확인을 못 하니까 소비자분들께서 이제 사진이나 영상으로 예, 예, 공정에서 그 공정에 할 때
아, 또 사진 찍어달라고 해야 돼요?
아, 아예 그
그 공정을 할 때.
예, 예.
공정을 할 때?
어.
단열재를 오십 지를 넣는지 사진을 찍어 보내주세요. 영상을 찍어 보내주세요.
음.
이렇게 요구를 해야 돼요. 그리고 방수공사도 일 차 방수하고 건조시킨 다음에 이 차 방수할 때 사진을 요구하고.
아하. 아하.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 호구님들은 당할 수밖에
아.
그렇죠.
없어요. 예.
음. 아, 이렇게 직접 우리가 확인할 수 없는 것도 좀 답답하긴 한데 이게 맡겼는데 공사 진행을 네, 얼마에 합시다 해서 계약서까지 썼잖아요. 근데 갑자기 진행을 하다가 아, 이건 이래, 이래서 추가 비용이 더 들고 이건 이래서 또 추가 비용이 들고요.
음. 어.
추가 비용은 항상
맞아.
그래서 꼭 정말 얘기했던 금액보다 항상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들던데. 오버가 되죠. 예.
어.
자꾸 이렇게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이유가 뭐예요? 실제로 발생하는 게 맞아요?
요즘에 인테리어 업체들끼리 경쟁이 되게 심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목적은 이제 계약서를 일단 사인을 받아야 돼요.
네.
일단은.
아.
공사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사 진행.
음.
아.
무조건 사인을 받기 위해서 계약을 하기 위해 공사 금액이 터무니없이 낮은
음. 음.
네.
가격으로 한 다음에 이제 어, 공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뭐 자재비가 더 들어갔네,
어, 해놓고.
그러니까.
인건비가 더 들어갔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제가 생각할 때 최악의 사례는 계약금 받고 공사 찔끔해 놓은 다음에 차일피일 미루다가 그냥 잠적하는 거예요.
음.
진짜 최악이다.
실제로 그런 업체의 피해를 본 분이 있다고 해서 우리 랄랄 씨가 직접 만나고 왔다고 합니다.
네. 아, 상가 건물.
어, 상가 건물인데.
뭐 다 지어진 것 같은데.
안에가 인테리어가 아예 안 돼 있네.
아이고.
아.
아, 전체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데.
예. 저 뭐 자재가 있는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오.
아, 그냥 이렇게 놓고 가버렸단 말이에요?
네, 엄청 많았는데 일부 제가 조금 치운 게 이래요.
청소를 하신 거예요?
네, 네, 너무 지저분해서 임대는 붙여놨는데.
임대를 내놓으면 사실 깔끔한 상태에서 비어 있을 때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 건데.
네, 네. 네, 맞습니다.
<gasps> 몇 월 달부터 시작해서 몇 월 달에 끝나야 되는 공사였나요?
삼월 초부터 바로 시작해서 사월 중순까지 끝내주시기로 계약서를 썼는데.
거의 이제 일 년이 가까이 돼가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정도면 공사가 몇 프로 정도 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네.
본래 이게 다 철거해야 되는 거예요.
전혀 안 한 거네요.
이것도 다 철거해야 되는 거고 천장도 철거해야 되는 거고
벽도요? 다?
이십 퍼센트 뭐 하다 만 거네, 진짜.
창문도 본래 떨어져 있어서 비닐로 돼 있었는데 부랴부랴 지금 추워서 해놓은 거예요.
<gasps> 아, 이거를 달아 놓으신 거예요? 아예 그냥 뚫려가지고.
겨, 네, 겨울이니까.
그러면 장마철에는 어떻게 하셨어요?
비가 다 들이치고, 네, 창문이
<gasps>
어머, 어떡해.
없었으니까.
어, 저 상태였네, 예전에.
와.
아예 뭐 샤시 자체가 없었네요.
저렇게 그냥 비닐로 해놓고 왔다고? 와.
심각하네요.
그러면은 총 피해 액수는 어느 정도?
삼억이 넘, 약간 넘습니다.
삼억이요?
네네. 사 층짜리 하나니까 지하부터 그러니까 면적이 꽤 넓습니다. 전체가 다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죠. 어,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공사를 하다 보면 민원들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구청이나 담당 뭐 동사무소에서 민원이 들어올 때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 그랬더니 국정원, 국정원,
아,
네.
해외 안보, 첩보부 뭐 이런.
국정원?
예?
네, 국정원.
국정원이요?
네, 네, 네.
국정원 첩보부? 자기가 스파이였다고요?
네.
아, 본인이 거기 소속이었다?
저 정도면 그냥 사기꾼 아니에요?
사기네.
근데 저걸 듣고 더 믿었다고?
아, 갑자기 저한테 뜬금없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그래서 자기 현업에 지금 국정원 동료들도 있기 때문에
국정원 인맥으로 민원을 해결한다고요?
이거는 좀 정말 국정원을 비하, 그리고 사 층.
국정원 처음 민원을?
그래서 믿고 안 왔어요.
아, 현장에 안, 안 와보셨다고요?
네. 그래서 전화로만 하고
네네.
아.
그 공사가 됐겠거니 하고 와서 보면
많은 일을 하시네요.
그러니까.
안 돼 있고.
공사는 안 돼 있고 왜 안 돼 있습니까? 그럼 내일 할 겁니다.
그냥 할 거다, 할 거다.
내일 할 겁니다. 이번 주에 할 겁니다. 무조건 내일 이번 주.
사월 초에 끝나야 된다고 했는데 내일 할 거다, 내일 할 거다 해서 미룬 게 지금 일 년이 지난 거예요, 그러면?
네.
아니, 이건 진짜 무슨 게으름뱅이도 아니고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맞아요. 아.
문제가 있다라는 걸 어떻게 확실히 아셨나요?
이거 집 하나 페인트 칠해도 두 명, 세 명 들어오거든요.
네.
한 분이 건물 전체를 다 할 수 있다고 한 분이 할아버지가 백, 백발의 할아버지가 혼자 하고 있는 거예요, 혼자.
어머! 또 수상한 점은 없었나요? 뭐 다른
처음부터 이상했네.
철거하시는 분이 있어도 뭐 자기 동생이라 소개를 시켜줘요, 저한테. 오늘 왔더니 그분이 목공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어머!
아, 철거하던 사람이 목공도 하고.
오, 기술이 또 있으신가 봐요. 그랬더니 아, 기술이 좋아서 또 이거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래요? 또 그럴 수도 있지.
아니, 뭐 연극도 아니고.
<laughs> 그 다다음날 왔는데 타일을 붙이고 있는 거예요, 타일을. 제 동생이 기술이 많아요, 이거는.
어머머!
네.
뭐 방송에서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쪽팔린 얘기고요.
음.
이제 같은 이제 업계 사람으로서.
아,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전문가가 아닌 이상 이거 어느 정도 할 줄 알고 저거 어느 정도 할 줄 알면은 솔직히 퀄리티가 나올
아, 그렇죠.
수가
네.
네, 전문가 못 따라가죠.
보통 이런 분들이 예, 이렇게 계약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공사금의 중도금을
네.
네.
팔십 퍼센트를 납입 기한이 되지도 않았는데 미리 받아버려요.
칠, 팔십.
어, 왜, 왜 그런 거야?
미리 중도금을 다 받고 그리고 하청업체들한테는 돈을 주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잠수를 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아니, 그 제 눈으로 공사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게 보이는데도 중도금 주세요.
여러 가지, 예, 여러 가지 이유들이 되게 많아요.
줘야
그러니까 아, 뭐 자재 들어가야 되고 어, 공기 맞춰야 되니까 빨리빨리 자재비 줘야 된다.
음.
자재 수급이 안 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시고 그래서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이제 가게 오픈도 해야 되고 어, 주거 공간 같은 경우는 이사 날도 잡혀 있고
급하지. 마음은 급하니까. 예.
그렇죠.
믿게 되는 거죠.
근데 업자들이 저렇게 작정하고 사기를 치는 거잖아요.
음.
이거는 사기죄로 고소할 수가 없어요?
합시다.
소비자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요. 이거 너무 궁금해요.
예.
사기잖아요.
이게 사기죄가 성립한다고 생각하실 때 보통 그냥 내가 속았다라고 하면 사기죄가 성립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그렇지가 않고 이제 공사를 안 해줄 거면서 공사 뭐 돈을 받았다.
네.
이걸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네.
아, 그 증명이.
그래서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도 정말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기 때문에 돈을 받고 공사를 아예 안 하는 게 아니라
어, 굉장히 어렵네요.
어.
애매하게 하시는 거예요. 뭐 자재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네, 갖다
어,
예.
놓는다거나.
예.
시작은 했다, 내가.
예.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네, 그러면 어쨌든
아, 그럼 사기죄가 성립이 안 되는군요.
그러니까.
돈을 받고 공사를 해줄 의향은 있었다는 게 증명이 되기
한
어.
때문에 예, 쉽지가 않고.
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그 사기업체에서는 그걸 알고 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러네요.
뭐 이 돈 가지고 뭐 날
반대로.
어, 맞아, 맞아.
넣겠어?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걸 알, 구조를 알고,
다 알고 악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알고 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아, 호구들의 비밀과외 이제 마지막 하자 보수 영역이에요.
여기도 어려워.
예.
하자 보수를 좀 회피하는 경우 많죠?
공사 끝나는 시점에서 잔금을 다 지불을 합니다. 지불을 하면 화장실 들어갈 때 틀리고 나올 때 틀린다 하자 그러면 일단 받으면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어. 네.
아, 근데 만약에 그런 식으로 뭔가 좀 잠수를 타거나 하자 보수에 있어서 좀 회피를 하시면 그냥 다른 업체에 불러서 추가 금액을 들여서
네네. 네.
아, 그럼 내 돈 또 들어가.
보수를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게 A라는 업체에서 시공을 다 하고 B라는 업체가 시공을 다시 하자 보수를 하러 들어오면 책임 소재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
음, 그
뭐 예를 들어서
잘 안 하려고 그러는 거더라고.
후에.
그렇죠. 요 타일 시공을 해달라고 했는데 누수가 발생을 했다.
네.
네.
음.
그러면 이거 제 책임 아닙니다.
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소비자는 이제 불안한 거죠.
그러네요. 오. 네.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렇지, 맞아요. 이어서는 안 하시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
그렇죠.
음.
근데 이런 문제들 때문에 사실 대기업의 인테리어를 맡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회사가 크니까 에이에스도 분명히 너무 잘 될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음. 음.
대기업 같은 경우는 그 책임 소재가 좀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제 본사 같은 경우는 본사 제품만 파는 거고 실질적인 책임은 대리점 또는 시공을 담당했던 시공 협력 직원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시공을 하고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저희가 본사에다 얘기를 하면 본사에서는 아, 그건 대리점이 했습니다.
네. 그 대리점에.
음, 대리점에 했다.
아, 참나.
네.
음.
대기업 제품만 파는 거죠.
제품만 나간 거지.
그러니까.
그렇죠.
아, 그 이름을 붙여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대리점에?
아니죠. 그 업체의 제품이잖아요.
아니 근데 예를 들어
그 제품이.
그러니까
우리가 뭐 S사 거 가전제품 샀어요.
네.
잘못되면은 여기 대리점에서 샀지만 화면 본사에서
본사에
본사에서 해줘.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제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완성품이 아니잖아요.
그, 그 시스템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맞아,
아,
본사에서
맞아, 맞아.
이런
제품을
제작구매니까.
세상에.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재만
아,
그렇죠.
공급을 하니까.
와,
아.
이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네.
그러네요. 이거 별개네, 그냥, 그죠?
완전히
이야.
피해 대상 다섯 살 딸을 둔 주부님. 대기업 이름만 믿고 인테리어 맡겼다가 한 달 넘게 공사가 지연. 심지어 공사한 부분도 곳곳에 하자들이 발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제보해 주셨다고.
네, 네, 믿을 만한 업체라고 생각하고 믿고 벌렸는데 그게 너무 아닌 거예요.
오, 네네.
저는 이 엄동설한에 지금도 집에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
네.
야, 문부터?
설마.
문부터? 현관문부터? 어?
와!
와.
티비를 십일월 달에 떼어가지고 여태 문이 안 달려갖고 저희가 어디 지금 가고 싶어도 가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나 문 없는 집이 처음 봤어.
막 베란다에 널브러져 있는 거 치운다고 제가 치우고 여기로 다 지금 꺼내놓은 거예요.
어머, 이거 왜 그래요?
싱크대가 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요것도 선이 요렇게 되는 게 아니고 요거를 감싸는 보호하는 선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든가 요것도 요렇게 마감을 안전하게 해야 되는데
공사 자체가 그냥 부실투성이네.
전선관.
전선관을
관을 관에 안에
있어야 되죠?
네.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요.
네.
약간 이렇게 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네.
하하.
바닥이 평, 평하지도 않다고.
구슬을 가져왔거든요. 구슬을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돌 굴러가요.
어디까지 가? 헉, 저거 왜 그래요?
왜 왜?
떠 있네?
야.
물이 다 차요.
미쳤다.
어디 한 군데가 성한 데가 없네.
저러면은 화장실 못 써요.
그럼 지금 어디서 지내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저희 삼 층 원룸에서 임시로 지금 거처하고 있어요. 세 달째 지금 지내고 있는 거예요. 저희 딸이랑 남편이랑 강아지랑. 진짜 부끄럽지만 어떻게 저희 딸이 빨리 집에 가고 싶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오래.
아니, 아, 진짜 너무 불편하시겠다.
너무 화난다.
네, 정말 옥상에 창고에 지금 겨울옷이랑 다 거기에 필요한 게 좀 있는데 꺼내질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총 계약 금액이 얼마였는지 좀.
총 계약서상은 구천칠백오십만 원이었어요.
구천칠백오십만 원에서 계약금을 사십 퍼센트를 내라고 했다고.
계약금도 사십 퍼센트, 중도금은 또 오십 퍼센트인 거예요. 그래서 다른 업체는 계약금이 십 퍼센트던데 그랬더니 그 일 잘하시는 분들을 미리 돈을 주고 미리 스케줄을 잡아서 공사를 빨리 끝내주려고 하는 거니까 믿고 돈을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일 많이 하는 말이죠.
그럼 지금 공사가 중단된 거죠?
사실 여기 일하시는 분들 간식비만 해도 제가 백만 원을 넘게 썼어요. 고생하시니까 음료수도 챙기고 현장에서 쉬다도 제가 자청하고 이제 했는데 고객님이
네.
마음
현장에서 너무 간섭이 많았다. 이렇게 이제 제 핑계를 이제 대버리시더라고요.
걱정이 돼서 올라오시고 이제 음식도 드리고 한 거잖아요.
네. 네, 네.
업체에서는 지금 어떤 상황으로 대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잔금을 미리 줘야지 마무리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총 계약금에서 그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지금 지불한 상황에서 십 퍼센트까지 다 줘야지 우린 할 거다.
네.
본사 담당자랑은 연락이 되시나요?
그 부분부터 물어봤어요. 만약에 대표님이 잘못되시거나 그랬을 때는 본사에서 책임을 져주냐.
음.
그랬더니 당연히 책임을 져준다는 거예요. 고객 보호를 해주겠다 생각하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진행을 했고 전화를 백, 백 통도 더 했어요. 본사하고 어, 자기네는 물건 들어오는 것만 주는 게 업무지 다른 거는 자기네가 정말 아니다. 제가.
아니죠.
지금 대리점 쪽에서는 일단 빨리 팔백을 보내야지 이제 진행하겠다 이제 하세요.
직접 계약이면 제가 소비자분에게 충분하게 뭐 답을 드리고 해결을 해드릴 수 있는데 저희가 대리점하고 고객님의 계약이기 때문에 저희 강제력을 제할 수가 없다 보니 너무 죄송합니다, 고객님.
계약하려면 어디 가서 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 그렇다 그러면?
저희는 지금 소비자분하고 직접은 하지 않고요. 네. 저희 쪽하고 대리점하고 계약을 하고 대리점은 저희 물건을 갖다 쓸 수 있는 거고 그 대리점하고 소비자분들하고 계약을 하시는 거예요. 거래 계약을. 입장에서는 소비자분하고 대리점하고 이런 비용적인 부분을 잘 상의를 하셔서 진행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과거로 묻지 마세요님은
과거로 묻지 마세요, 님.
네.
죄송하지만 본인이 잘못한 건 아니지만 대기업 출신이시니까 왜, 왜 이런 거예요?
그치. 아, 저기 대기업이라고 써 있어가지고. 예, 예.
본사 자체에서 시공을 담당을 하진 않아요. 본사에서 에이에스를 해주는 거는 본사 제품 자체에서 이제 문제가 있을 때는 에이에스를 정말 빨리 해주는데
음.
음.
우리가 이거를 시공을 했냐?
시공에 관한 건 아니군요.
아니죠.
아.
우리가 이걸 디자인을 했냐?
아니.
아니죠.
아.
그래서 그 책임은 대리점 또는
참.
네.
시공기사로 들어가 있는데
아니, 대리점 관리를 그 본사에서 안 해요?
관리 같은 경우는 영업 쪽 관리는 많이 하죠. 아, 우리 사장님들 이번 달 얼마 일억 정도 파셔야죠.
아.
영업을 하시고 처음에 계약할 때는 대기업에서 책임져 주는 것처럼 영업을 하잖아요. 유니폼 입고 가고.
아다르고 어다른 거죠.
아.
우리 제품에 대해서는 책임을 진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대기업 리모델 이제 인테리어 업체 같은 경우는 대기업 물건을 취급을 하는
네.
음.
음.
일반 인테리어 업체라고 보시면 간단해요.
음.
아, 더
아, 아, 우리가 그 착각하고 있었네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조를 좀 이해해야겠다.
그죠? 예.
오늘 그게 그거 하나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예. 매출이 더 떨어지지 뭐.
저는 아이를 또 키우고 있으니까 어, 네, 아까 그 브이씨알에 아이들이랑 막 짐이랑 다
그러니까요. 감정이입이 되시는 것 같아. 속상해요.
짐에 쌓여가지고.
같이 있는데 진짜 너무 울컥하더라고요.
피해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뭐 방법이 좀 뭐가 있을까요?
하자 보수에 대해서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이 있어요. 근데 시공을 한 다음에 하자가 발생했는데 업체에서 이거를 보수를 해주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중간에 이제 업체가 없어져 버리는 경우도
하자, 예. 예.
음.
있거든요.
어, 맞아.
아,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은 하자 보수를
없어지는.
네.
이행할 주체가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때 대신해서 손해배상금을 보험금으로 지급을 해주는 거예요.
음.
아.
근데 이게 처음에 이제 계약할 때 보증보험 자체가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뭐
몰랐어요.
저도, 저도 처음
어,
많거든요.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다
예.
그래서 공사가 이제 끝나면 그때 이제 보증서를 발급을 받으셔야 되는 건데 이거를 모르시니까 이제 뭐 요구도 안 하시고 업체에서도 굳이 해주질
몰랐어요. 예.
그쵸.
않거든요. 계약하실 때부터 이제 이런 부분이 가입이 가능한지 확인을 좀 해달라고 업체에 요구를 하시고 계약서에도 하자 보증 보험에 이제 가입하겠다라는 내용을 좀 특이하게 넣으신다거나
아하.
어.
그렇게 하신 다음에 나중에 이제 요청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그런 것들을 요구를 한- 했는데 뭔가 업체에서 조금 반응이 이상하다, 뭔가 이상한 이유로 이제 안 된다라고 얘기를
네.
아, 뭔가 뒤가 구린.
했다고 하면 네, 문제가 있는 업체인 거죠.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이 기간을, 하자 보수 기간을 법적으로는 정해진 기간이 있어요?
네. 보통 인테리어 하자는 이제 일 년으로 보거든요.
어.
그래서 일 년 안에 이제 뭐 하자가 발생해서 청구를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손해배상을 받으실 수가 있죠.
음.
호구들의 비밀 과외에서는 결혼정보 업체 및 예식장, 웨딩 플래너, 스튜디오 등 웨딩 관련 업계를 잘 아시거나 피부과, 성형외과, 필라테스, 헬스 등 건강 및 미용업계 호구 방지법을 알려주실 반면 교사님들을 모십니다.
출제 빈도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예요.
어, 화려하다 오늘.
에어컨, 핸드폰, 컴퓨터, 가전제품 전 판매사. 삼 원짜리 에어컨 보셨어요?
본인이 쓰시던 컴퓨터가 아닌 다른 컴퓨터가 돼 있었죠.
무섭다.
실례지만 호구라는 표현을 써도 되나요?
진정한 호구네.
통신요금이 한 이천만 원가량 되는데
네가 죽지 않았냐. 성인인데 그런 것도 뭐 사립한다 못하냐.
구제불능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거네.
화난다 화나.
손님 따라 요일 따라 전부 다 가격이 다릅니다.
아, 대박이다.
에어컨에서부터 가전제품에 컴퓨터에 핸드폰에 쓸 게 없어요. 밖에서 공이나 차고 놀아야겠네요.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하는 건 절대 없습니다.
이런 거를 절대 쳐다보지 마세요.
왜요? 천기누설 아니에요?
금액이 커질수록 절대 구매하시면 안 돼요.
아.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여기 들어가면 정보를 볼 수 있더라고요.
네네. 혹시 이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저 두 손 모은 거 봐.
데이터 무제한이 필요하시죠?
조금, 조금이라도 잘해주실까 봐.
변경하세요. 똑같이 데이터 무제한을 사용할 수 있어요.
어, 그래요?
이 요금제는 뭐 부가적인 특혜 때문에 쓰는 건데 쓰시는 게
네.